안지? 응? 아, 귀여워. <laughs> 그 표정 뭐야, 지민? 엄마 너무 좋아, 그 표정. <laughs> 아, 귀여워. 그 표정 무슨 표정이야, 지민? 응? 무슨 표정이야? 이거. 지민이 배불러. 이렇게 했어, 지민이가. <laughs> 이렇게 했어. 음, 음, 음. <laughs> 뿌뿌뿌뿌뿌 하는 거야? 뿌뿌뿌뿌. 뿌? 뿌 하는 거야. 엄마 표정 따라하는 거야? 뿌뿌. 뿌. 뿌뿌뿌 했어. 뿌뿌뿌뿌. 깍! 깍 했어. 깍! 뿌? 뿌뿌뿌. 아하, 아하. 오?